건물이 정말 멋있죠? 바로 이곳은 이천십일 년 남양주에서 열리는 세계 유기농대회 준비위원회가 모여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세계 유기농대회는 우리나라 유기농업의 눈부신 기술 발전을 뽐낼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인데요. 전 세계 농업인의 축제 세계 유기농대회가 무엇인지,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제십칠 회 세계 유기농대회는 캐치프레이즈가 유기농은 생명이다라고 하는데요. 특히 이번에 한국에서 열리는 대회는 아시아에서 최초로 개최되는 세계 유기농 대회여서 그 의미가 남다르다고 합니다.
국제유기농운동연맹이 나이폼에서 매 삼 년마다 대륙을 순회하면서 개최하는 세계 유기농대회는 전 세계 유기농 관련자들을 위한 학술대회와 토론회, 박람회로 구성된 유기농 최대의 행사입니다. 조안면의 팔당 지역은 수도권 이천삼백만 명의 식수를 제공하는 팔당댐 주위에 위치하고 있어 그동안 상수도 특별대책구역, 개발제한구역, 군사시설보호구역 등 각종 규제들로 인해 개발이 제한되어 왔습니다. 대한민국과 팔당 지역의 유기농민들은 이러한 불리한 여건들을 유기농업을 통해 극복하고 매년 사십 퍼센트 이상의 유기농산물 생산을 선도해오는 등 세계에서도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인하여 남양주시가 최적지로 선택되게 되었습니다. 제십칠 차 세계 유기농대회는 사전학술대회, 본대회, 그리고 총회 등으로 진행됩니다. 특히 사전학술대회는 유기인삼, 유기전통주, 유기과일을 비롯한 유기화장품, 섬유 등 특색 있는 주제를 심층적으로 논의하게 될 것입니다.
한국의 오천 년 농업 역사와 생태농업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될 텐데요. 특히 농산물뿐 아니라 유기섬유, 화장품, 수산업, 인삼 등 유기농 연관산업의 신성장 동력의 견인차 역할을 하리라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.
한국의 유기농 영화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유기농 영화들을 저희들이 받아서 유기농 영화제를 어, 기간 중에 실시할 예정이며, 슬로푸드와 연관된 유기농 음식 페스티벌, 그리고 누구나 신명나게 어울릴 수 있는 마당놀이 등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게 됨으로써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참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농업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
그동안 유기농업에 쏟은 남양주시의 노력이 아시아 최초로 세계 유기농대회 개최국이 되는 결실을 맺었습니다. 한국 유기농의 자부심, 이천십일 년 세계 유기농 대회에서 멋지게 빛낼 것을 기대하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